LG는 완전히 그 전사적으로 글로벌 전장 top tier 최초일류를 목적으로 공격적인 행보를 이루고 있죠. 먼저 그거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예. LG가 그룹 차원에서 아예 미래 먹거리는 이거다라고 정하고 사활을 걸고 있는 산업 자체가 지금 말씀한 전장 산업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구광모 회장이 LG그룹 회장으로 취임한 지난 3년 동안 인프라 구축에 굉장히 공을 들이고 있는데 저가 수주, 그러니까 뭐 이윤 이런 거 안 따지는 거예요. 저가 수주도 마다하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열혈적으로 이 분야에 투자를 하고 있었고 덕분에 최근에는 가시적인 성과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그래서 뭐 일각에서는 조금 안전궤도에 접어들었다라는 표현까지도 썼는데 훨씬 더 성장 가능성이 있는 분야인 거는 확실해 보입니다.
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LG전자 전장산업 같은 경우는 말씀해주신 저가 수주, 초기에 시설 투자 영향 때문에 지난 2016년 1분기부터 지난해 말까지는 20분기 연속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누적 손실이 8,400억이 넘는다고 하거든요. 하지만 이 원가 구조를 개선하면서 지난해 4분기는 적자가 20억 원 수준으로 적자의 규모가 굉장히 줄어들었죠. 전년 동기했을 때 적자가 완전히 줄어들었기 때문에 이제는 흑자 전환에 대한 기대감이 솔솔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이 전장 산업이라는 것도 새로운 신산업이기 때문에 초기에 출혈을 감수하면서 투자를 많이 해서 이 선도주자가 되는 게 상당히 중요한 것 같고요.
그러네.
일단 석권을 잡으면 그 뒤부터는 또 돈을 쓸어 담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의 누적 적자보다는 앞으로 벌어들일 규모가 훨씬 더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 전환점이 올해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LG전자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지난 2018년까지 수익성을 한번 보니까요. 주로 이 수주에 집중을 했어요. 수주는 이제 용역으로 납품을 하기 위한 그러한 이 영업을 한 건데 누적 수주 잔고가 60조에 달해요. 굉장히 규모가 크죠. 그런데 문제는 그동안은 투자 때문에 이익을 뽑지 못하고 적자를 쌓아왔는데 지금 현재 올해 수익성이 3분기부터 흑자 전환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자동차 부품 솔루션 사업본부예요. 그러면은 그 이후부터는 향후 연 한 5천억에서 7천억 정도의 영업이익을 낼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고요. 지금 LG전자의 미래 성장 동력으로 자리매김할 거다. 이런 기대감은 높아지고 있는데 지난해의 이 수주를 보니까요. 5조 한 7천억 원 정도. 근데 올해 예상 매출이 7조 한 2천억 원을 좀 넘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20% 매출이 신장될 것으로 전망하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LG전자 같은 경우는 작년 2020년에 실적 발표 컨퍼런스 이 행사를 했는데 자동차 부품 솔루션 사업 본부라는 게 이제 내부에 있더군요. 그래서 하여튼 top tier 부품사로 성장하겠다. 특히나 이제 LG 같은 경우는 총수 자신이 미래 경쟁력 확보를 위해서 내가 맨 앞에 있는다, 이제 이런 거고, LG전자 같은 경우 하드웨어든 소프트웨어든 지금 이제 막 너무나 서로 달려들어서 누가 먹을지 모르는 시장이니까 꽤 대외 홍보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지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구광모 LG 회장은 전사적으로 역량을 총동원해가지고 자동차 전장 사업 삼각편대를 완성했다고 합니다. LG전자가 중심이 돼서 그룹의 미래를 책임질 전장 사업의 기반 다지기에 성공했다. 일단 그렇게 봐야 되겠죠?
네, 우선 이 LG전자 전장사업 삼각편대, 도대체 뭐가 삼각편대냐 궁금할 수 있는데, 구광모 회장 취임 이후에 일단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 많은 투자를 했습니다. 이 인포테인먼트가 차를 탔을 때 우리가 정보를 주는 것과 오락을 주는 것 동시에 받지 않습니까? 내비게이션 등으로 정보를 받고 또 이걸 상당히 다양한 오락의 도구로도 활용을 할 수 있거든요. 요즘은 뭐 유튜브로도 다 연결이 되고 이 애플의 스마트폰, 안드로이드 오토 이런 게 다 연결되는 시스템을 인포테인먼트를 하는데요. 그것뿐만이 아니라 자동차의 또 핵심 부품인 조명 사업이 있어요.
조명.
실내 조명과 외부 조명 굉장히 우리가 차를 탈 때 중요하게 따지는 가치가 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디자인의 핵심적인 요소가 되고, 마지막으로 이제 구동장치, powertrain으로 이어지는 전장 인프라를 구축하고 지금은 이제 글로벌 시장 공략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종합 자동차 전장 사업자로 이름을 높이고 있는데 대표적인 M&A를 한번 보게 되면 2018년에 프리미엄 헤드램프 시장에서 세계 5위를 달성하고 있는 기업 이 GKW를 인수합니다. 요즘 사람들은 차 살 때 헤드램프 이뻐야 사거든요. <laughs> 디자인의 거의 절반 이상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맞아요.
그리고 또 전기차 powertrain 합작 법인을 설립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차량용 인포테인먼트 합작 법인 알루토를 출범시키면서 전장사업 삼각편대를 완성했는데, 이렇게 되면 완성차는 다른 그룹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한 뭐 폭스바겐 그룹, 뭐 BMW 그룹, 또 현대기아 그룹 이런 다른 데서 만들어도 그 안에 들어가는 알짜 사업 부품은 다 LG에서 제공하는 그런 그림도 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